안녕하세요. 주식회사 다주음에서는 국내 최초 작명 프렌차이즈 사업을 운영 중에 있는데요. 지금 예비 창업을 꿈꾸고 있는 창업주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사실 사업을 한다는 거 상당히 고민스러운 문제예요. 잘못 시작했다가 그야말로 한꺼번에 수십 년 벌어놓은 돈이라든가 혹은 퇴직금을 한 목에 다 털어먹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위험 부담이 두려워서 창업을 꿈꾸는 많은 예비 창업자들이 사전 지식으로 많은 정보를 듣곤 해요. 우선 자기가 하고자 하는 품목에 가장 적합한 지역이 어딘가를 선정해서 그 지역에서 유동인구가 얼마며 거기에 다니는 연령층들이 얼만가, 이런 거를 사전에 다 분석하고, 그리고 자기가 갖고 있는 사업자금에 대비해서 보증금이라든가 임대료 계산해서 사업을 막상 시작을 했지만 영업이 몇 달만 안 돼도 거기에 따른 인건비라든가 이 임대료 때문에 결국은 문을 닫게 되는 사례들이 굉장히 많이 속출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비 창업을 꿈꾸는 많은 사람들이 주변에서 창업해서 망하는 사람들의 그러한 얘기들을 많이 들어서 사실 독자적인 사업은 두려우니까 그 위험 부담이 적은 대중에게 많이 알려진 프랜차이즈를 선호하게 돼요. 근데 문제는 이 프랜차이즈 자체가 본사에, 즉 다시 말해서 갑의 횡포가 심하기 때문에 이 재계약할 때 이 가맹 사업자들의 이 고충, 피해 이런 것들이 뭐 소비자 고발이라든가 이런 뉴스라든가 이런 데서 많이 방영됐기 때문에 사실 프랜차이즈 사업도 오늘날 이 불황에는 굉장히 위험 요소가 많이 따라요. 자, 그렇다면 우리 다주음의 작명 프랜차이즈 사업은 타사 가맹 사업과 무엇이 다른가 하고 봤을 때, 첫째, 적은 투자. 자, 부가세 포함한 오백오십만 원이면 평생 사업이 보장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점포를 어, 점포가 없어도 무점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들어가는 보증금이라든가 임대료라든가 또는 인테리어 비용이 추가적으로 전혀 들어가지 않고, 그리고 자기의 머릿속에 들어간 그 지식을 가지고 홀로 충분히 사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들어갈 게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평생 사업이 보장되고, 또 요즘에는 고령화 시대, 그야말로 백 세 시대, 이 노래도 유행할 정도로 고령화 시대에 나이 먹어 살 수 있는 게 무언가 봤을 때 이 정신, 이 사고만 뚜렷하게 살아있다라면 치매 걸리는 거 외에 뚜렷하게 살아있다라고 하면은 구십 세고 백 세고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그야말로 이상적인 사업이고요. 요즘 경기가 침체돼 가지고 그야말로 불황으로 강남하면 옛날에는 그 사업장을 얻기가 하늘의 별 따기처럼 힘들어서 이 보증금이라든가 임대료가 자꾸 천정부지로 치솟았는데, 요즘은 사업들이 안 돼서 망해서 나가는 사업주들이 많다 보니까 비어있는 사무실이 많다고 할 정도로 아주 경기가 어둡고 암울한 그런 시, 시국이에요. 이럴 때 경기 침체일수록 또 경기 불황일수록 그 사업적인 고전으로 고민하는 많은 분들이 혹여 이름 때문인가 아니면 상호 때문인가 이런 문제로 문의하는 일이 많기 때문에 도리어 경기 불황일수록 우리의 작명 사업은 더욱더 호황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또 우리가 사업을 할 때 예를 들어서 내가 음식을 좀 맛깔나게 잘해요. 자, 치킨을 굉장히 특이하게 잘 구워요. 잘 튀겨요. 이럴 때 아, 요걸 이제 맛있으니까 영업이 잘 되니까 프랜차이즈를 했다고 해요. 그러면 또 B사, C사들이 맛을 자기네가 조금 변형시켜서 옆에다가 점포를 계속 어, 같은 품목이 늘어날 때 결론은 뭐냐면 경쟁, 경쟁력에서 뒤처지고 밀려난다는 거죠. 그렇지만 우리 작명 이 사업은 그야말로 지식재산권의 사업이기 때문에 주식회사 다주음에서는 상표권이라든가 저작권이라든가 서비스 표권이라든가 이런 모든 안전장치를 합법적으로 다 구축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야말로 누구도 흉내낼 수 없고 따라할 수도 없고 이러한 완벽한 독점 사업이라는 거죠. 자, 다른 작명업체들이 우리 학회가 우리 사업이 잘 되는 걸 보고 만약에 흉내내서 한다고 하더라도 우선 학문적인 기반이 구축되어 있지 않고요. 그리고 모든 상표권이라든가 저작권 이런 것들이 마련되지 않았기 때문에 흉내내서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그야말로 주식회사 다주음의 이 작명 프랜차이즈 사업은 독과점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안정적이냐는 거죠. 또 이번에 어, 주식회사 다주음에서는요, 어, 전국지사 온라인 작명 시스템을 그 프로그램을 개발해 가지고 지금 깊은 산중에 앉아 있거나 혹은 세계 어느 나라에 있든 간에 온라인으로서 작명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야말로 가장 안정적이고 이상적이고 또 고수익이 보장되는 사업이라는 거죠. 예비 창업을 꿈꾸고 계신 여러분들, 그야말로 이만한 사업이 없어요. 왜 또 제가 이만한 사업이 없다고 강조를 하느냐 하면요. 저희는 국내에서는 백오십 개 가맹지사만 계획하고 있어요. 뭐 대기업들이라든가 중소기업이라든가 다른 가맹지사들은 우후죽순으로 많이 지사들을, 가맹사업자들을 만들다 보니까, 동네마다 만들다 보니까 사실은 경쟁력이 많이 떨어져요. 그렇지만 우리 주식회사 다주음에서는 전국 백오십 개 이상은 만들지 않을 계획입니다. 물론 어, 전 세계적으로는 무한정하게 펼쳐나갈 거지만 최소한도 국내에서는 백오십 개의 지산만을 계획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어, 남아있는 잔여 부분, 자, 버스는 한번 지나가면 다시 오지는 않아요. 이 좋은 기회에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평생 할 수 있는 다주음의 작명 프렌치, 프랜차이즈의 눈여겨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다지움에서는 예비 창업을 꿈꾸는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